쭈니!
오.
쭈니 안 돼! 어디서 샀어?
에이, 냅둬 냅둬 냅둬. 아, 그래서 냄새가 나는구나.
음, 잠깐만, 잠깐만 있어라.
아니 왜? 아이고 내.
어, 어, 안 보인다. 안녕. 안녕. 참어. 아이고, 우리 반이. 네, 알아요.
정리 좀 하고.
왜 그러고 쳐다봐?
호박아, 나가, 날 거야?
응? 음. 안녕하세요.
위험한 거야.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다 놓아야 되니까.
친구들 왔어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이제 플라, 플라스틱 덧에 있으니까 이제 여기 틀에 놓고 애기들 상태를 좀 봐야 되니까, 저는 원래 여기서 틀에서 며칠 있다가 케이지에 넣고 케이지에서 좀 생활하다가 애들 괜찮아지면 이제 이렇게 다시 풀어놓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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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작업을 할 건데 일단은 이거를 먼저 해야 되니까 잠시만요.
음. 근데 오늘 원래 하나에만 구조하기로 하셨었는데 세 마리나 구조하게 되셨어요?
예. 예. 원래는 <clears throat> 제가 반이 닮은 애가 마음이 너무 아파서 걔를 구조하러 가려고 했는데, 근데 가니까 아픈 애가 지금 뭐 제 눈에 띈 애만 네 마리인데 제가 뭐라고 누구는 구조하고 누구는 구조를 안 하고 할 수가 없잖아요.
음.
다 똑같은 생명인데.
음.
그래서 좀 무리를 한 건 맞아요. 근데 거기 있으면 애들 상태가 점점 더 안 좋아지지 뭐 좋아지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어차피 제가 어차피 조금 더 힘들면 한 마리라도 더 살릴 수 있고 하니까 그래서 그냥, 그리고 애들이 마음이 아파서 제가 또 성격이 애들 거기 놓고 이렇게 오면 계속 또 생각이 나요.
음.
그럴 바에는 차라리 구조해서 내가 조금 힘들어도 케어하면서 보는 게 더 좋거든요.
음.
낫거든요. 그래서 데리고 왔는데, 근데 이제 네 마리 중에서 지금 한 마리가 안 잡혀서 걔 때문에 지금 좀 마음이 안 좋아서 구조 전문적으로 해주시는 분한테 조금 도움을 요청해서 걔도 데리고 올 예정인데, 걔가 실은 제일 심각해요.
음.
제가 봤을 땐 걔는 내과적 질환도 있고 되게 중증인 아이인데 지금 걔가 안 잡혔어요.
음.
저한테 구조 대상 일 위는 실은 아픈 아이들이기 때문에, 특히 저희 쉼터는 구내염이나 내과 질환이 많잖아요. 많이 아픈 애들은 좀 하기 힘든 현실이잖아요. 특히 야생 애들은 케어가 더 힘들다 보니까 저도 뭐 그렇게 막 너무 케어를 잘하는 그런 사람은 아니지만 배워가는 입장이지만 그래도 나라도 한 마리라도 더 그렇게 구조를 하는 게 그런 아이들을, 그게 정말 길에서 가장 밑에 있는 아이들한테 뭔가 해줄 수 있는 게 그것밖에 없다고 생각해서 음, 그렇게 하게 된 거고, 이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음,
솔직히 뭐 봐주시는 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대부분 이제 야생 아이들이고 뭐 돈도 그렇고 현실적으로 힘드시니까 못하는 부분인데, 그래도 제가 저는 공간이라도 있잖아요. 쉼터를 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라도 있으니까 그래도 데리고 오는, 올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있으니까 데리고 오는 거고, 만약에 저도 없으면 못 데리고 왔겠죠.
음,
그렇다고 제가 막 애들 한 번에 많이 불리거나 그러는 성격은 아니에요. 저희 쉼터는 맥시멈 마리가 사십오 마리예요. 얘네까지 하면 오면은 조금 사십육 마리 정도 되긴 될 건데, 이제 더 이상은 이제 또 구조가 좀 조금 이제 스톱을 하겠죠.
음,
제가 쉼터 하는 동안에는 그래도 한 마리라도 더 구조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게 되는 거고, 저희 쉼터 애들은 뭐 다 잘 지내니까. <laughs>
음. 근데 오늘 그 제일 아픈 지금 아파 보이는 애 구조했잖아요.
음, 네.
얘를 구조해야겠다고 마음 먹으신 게 그 얼마 전 별된 바니를 좀 닮아서 더 마음이 가신 건가요?
네, 맞아요. 걔 우리 제가 바니도 솔직히 재개발 지역에서 구조했는데 걔도 예민하고 민감해서 제가 포획을 실패했던 앤데 안 보여서 제가 너무 마음이 아프고 힘들어했어요.
음, 음, 음,
제 지인들은 알아요. 그래서 너무 힘들었는데 또 감독님 다큐멘터리 찍을 때 우연치 않게 걔가 이제 똑똑해서 그런지 공원으로 자기가 왔더라고요.
음,
근데 그때 당시에는 저희가 쉼터가 아니라 솔직히 이주방사를 하려고 여기를 만들어놨던 곳이기 때문에 제가 구조를 바로 못하고 이천이십 년도 여름에 바니를 구조하게 돼서 솔직히 바니한테 조금 더 미안하거나 이런 마음이 저, 제가 좀 많아요. 보자마자 그 생각을 했어요. 아, 그냥 바니가 또 바니 자기랑 비슷한 친구들 조금 구조해 달라고 나한테 또 보인 게 아닌가. 왜 사람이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애들이 다 이뻐 보이지만 자기가 더 마음이 가고 그건 어쩔 수 없거든요. 바니 닮은 애가 또 상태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그래서 그래도 그래 한 마리라도 더 바니 때문에 좀 구조한 건 맞지만 그래도 한 마리라도 더 구조하는 게 바니를 위해서도 그런 것 같고 이 아이도 그럼 더 좋은 거니까 음, 그렇게 됐네요.
음, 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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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요.
하나,
바람은 좀 불어주세요. 가세요. 나, 나오고 있죠?
아니, 아니,
응, 괜찮아, 가. 괜찮아, 예민하네요. 가. 아, 패드 좀 갈아주려고 했더니.
들어가네.
응, 패드 갈아주는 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음.
여기 어디예요? 여기 어디예요? 준이!
오,
준이 안 돼! 그래. 아이고, 잘한다. 여기다 쉬하고 해야지. 어이구, 잘했어, 잘했어. 어이구, 이쁘다, 어이구, 이쁘다.
음, 괜찮아, 이제.
뜯어야겠는데, 이거? 이게 여기다 놓은 거네.
나 이렇게 놔두면.
일단 이렇게 게이지 생활을 좀 하게끔 하는 게 좋은 건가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의 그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안 되는 게 뭐냐면, 근데 야생 애들을 어떻게 관리를 하실 건지 전 모르겠는데, 처음 왔을 때 애들 상태나 체크해야 되고, 여기서 이제 얘네들 구충도 해주고 뭣도 해주고 해야지 케이지에 들어가고 합사가 가능한 거지.
음,
무턱대고 합사를 하면 얘네들이 무슨 병이 있거나 질병이 있거나 만약에 얘네들이 뭐 옮기는 전염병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하니까, 야생 애들은 어쩔 수 없이 틀에 있어서 케어를 해야 돼요.
음, 음,
선을 안 타는데 만약 풀어줬다가 다시 못 잡고 그러면은 얘네도 밥도 못 먹고 약도 못 먹고 하면 구조의 의미가 없어요.
음,
구조했을 때는 이 아이들이 먼저 상태를 파악하는 게 일 순위가 돼야 되거든요. 그런 다음에 이제 구충 먹이고 뭐 약 먹이고 이렇게 한 다음에 병원에 또 갈 때도 솔직히 이 상태로 이렇게 가는 게 편하죠. 풀어놨다가 나중에 만약에 너무 심각하다 하면 다시 잡는 것도 애들도 스트레스고 사람도 힘들어요.
음,
야생 아이들은 솔직히 일반적인 그 손 타는 애들처럼 이렇게 손을 잡아서 뭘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서로 안 다치는 선에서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틀도 보면은 막 솔직히 요즘 막 뉴트리더 이런 거 쓰잖아요. 근데 그런 거 절대 쓰시면 안 되고 구조틀 이렇게 따로 판매를 하잖아요. 좀 비싸도 이런 틀 하시면 애들도 안전하고 사람도 안 다쳐요.
음. 안녕. <laughs> 안녕.
야미.
야미, 야미, <laughs> 야미, 야미, 야미.
야미.
냄새 맡아. 응, 냄새 맡아. 라임아, 어디 보자, 라임이. 라임이. 안녕. 또 하악질하네. <laughs> 이게.
야미는 원래 하트 손, 손을 안 타잖아.
라임아, 무서워.
심하다.
괜찮아. 너 나 봤잖아. 라임이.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오늘 많이 좋아져.
엄청 미안해. <laughs> 엄청 싫어하는데. 이 핸드폰 되게 무서워요, 이거.
라임아, 무서워요?
응, 봐봐요.
음,
일로 와, 괜찮아. 응, 일로 와, 괜찮아.
<laughs> 겁나. 무서워.
까꿍. 엄마야.
응?
<laughs> 희한한 건 배 만지는 것도 좋아해.
음,
살짝. 얘도 번식장에서 나온 아이여가지고 그 불법 가정교배업자 집에서 나온 아이들이 여기 몇 마리 있어요.
음,
호박이랑 샤샤랑 꼬미랑 이런 애들은 다. 그지? 응?
음.
응? <laughs> 설사해가지고 병원 갔다 왔어. 얘도.
음? 걔도 불법.
얘, 얘, 얘 흰둥이는 다. 또 여기 또 여기 안에 또 한 마리 어디 있어.
호박이, 호박아, 호박아.
<laughs> 좋아요. 어디가? 헌터야, 안녕? 안녕. 안녕. 어이구, 잘생겼어. 안녕? 응. <laughs> 안녕. 으쌰. 어이구. 반가워. 안녕. 안녕. 반가워. 반가워. 안녕.
아이고, 이쁘다. 응. 헤헤. 아유, 아이고, 더 많이. 코코야.